평안은 어디에서 오는가? 시편 구십일 편 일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마음의 평안은 우리 모든 삶의 기초가 됩니다.
개개인의 평안이 있어야만 행복한 가정을 이루고 사회와 국가도 발전하고 번영하는 것이죠. 그럼 참된 평안은 어디서, 어떻게?
참된 평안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인간의 두려움과 불안은 아담의 죄로부터 시작되었고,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그 어디에서도 평안을 얻을 수 없죠.
그러므로 평안을 얻으려면 먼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과 화목함을 이루어야 합니다. 우리가 평안을 누리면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언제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요새가 되시죠. 인간의 성은 다 무너져도 하나님의 성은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생각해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을 믿고 입술의 말로 시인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넘치는 평안을 주시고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삶을 주십니다.